안녕하세요. 이거 나온 건가요, 여기요? 안녕히 계세요.
요기요 오후 피크 시간 이 픽 받았습니다. 음식이 모두 나와 있습니다. 아자아자. 아자아자. 일 픽 더 엮어주는 요기요. 고객 요청사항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 안녕하세요. 라이더 쭌슈파 티비입니다. 전 영상에서 못다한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오후 피크 시간 삼 픽으로 시작합니다. 아자아자. 요기요 배민 쿠팡. 모든 라이더가 장점보단 단점을 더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모든 일들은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합니다. 그래야 먹고 살 수 있어서요. 자, 그럼 뭐가 장점이고 뭐가 단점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기요 요즘 말이 많다고 하는데 조리지연, 픽업찌거리, 배달찌거리, 배민 조리 완료, 똥단가, 프로모션, 쿠팡 정산 문제, 픽업찌거리, 배달찌거리, 기본 단가 이천오백 원. 쿠팡은 기냥 패스, 고객 중심으로 돌아가는 시스템. 모든 라이더들도 결국엔 고객인데, 그리고 뭔 프모가 그리도 많은지 실시간으로 문자 오고 배달 수수료 상승 중. 이천팔백 원은 뭔가요? 한 것만 해도 만 천 원. 아니 최대가. 그리고 정산대 문제가 있음. 하지만 쿠팡은 보험 없이도 가능. 이게 장점이라면 장점. 사고 나면 모르쇠. 배민은 장점이 정말 많다. 우선 라이더로 가입하면 복지가 좋다. 휴가비 백만 원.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니다. 하지만 이번에 큰 실수를 한 배민. 열심히 하는 라이더 커넥트 프로모션 없다. 잠자고 있던 커넥트만 프로모션을 문자로. 금액도 상당하다. 그리고 기본 단가는 똥. 언젠가부터 배신의 민족이 되어버린 배민. 답답하다. 요기요. 단점. 일단 로드러너 앱이 문제다. 우리나라와 맞지가 않다. 외국에서 쓰던 앱을 그대로 번역해서 쓰는 꼴. 앱에서 알려주는 거리와 실주행거리 차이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 그래도 픽업지 거리 할증이 있어서 그나마 조금은 커버가 되는 듯.
언제쯤 직선거리를 실주행거리로 바꾸어줄까 기다려본다. 고객 정보는 중요하고 라이더들 정보는 개무시. 어디로 배달 가는지는 절대 미리 알려주지 않는다. 이건 정말 큰 문제다. 고객 정보 보호 때문이라는데 이해가 되질 않는다. 그럼 배민, 쿠팡은 고객 정보를 무시하는 건가? 나머진 그렇다 쳐도 유독 요기요는 조리 대기는 기본 조리 지연이 심하다. 요기요 현직 라이더로서 느끼는 건 초창기보단 많이 나아져서 그냥 기다린다. 복불복이라 생각된다. 하지만 그래도 조리 지연은 꾸준하다. 요기요가 돈이 된다. 맞는 말이다. 왜냐하면 스케줄 근무, 수락률. 한때는 스케줄 잡기가 힘이 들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일 등급을 유지하기 위해서 개처럼 쉬지도 않고 밥도 굶으며 달렸다. 하지만 현재는 많이 달라졌다. 삼 등급도 스케줄 잡기가 수월해졌다. 그래도 내가 원하는 시간대는 일 등급이 유리하다. 왜 요기요가 그나마 돈이 되는지 그 이유는 간단하다. 그냥 적절한 거절과 마음을 비우고 하면 업무 종료 후에 느낄 것이다. 배민 쿠팡처럼 배달지를 미리 알게 되면 거절을 밥 먹듯이 한다. 그러다 보면 시간 낭비 결국 수입과 직결되는 일이다. 요기요가 참 머리를 잘 쓰는 것 같은데 거기까지가 한계인 듯하다. 요즘 다들 콜 없다, 단가가 개 쓰레기다. 말들이 많다 하지만 그 누군가는 꾸준히 달리고 있다. 꾸준히 달리는 게 답일까? 이건 개인적인 생각의 차이인 듯하다. 가끔씩 이런 생각을 하곤 한다. 언제까지 이 일을 하게 될까? 그리고 언제쯤 이미지가 개선될까? 나는 신호 대기 중인데 남들은 다 신호 까고 간다. 하지만 얼마 못 가서 만난다. 그게 배달이다. 이미지가 바뀌려면 아직 멀었다. 이게 현실이다. 이제 할 말이 없다. 무슨 말을 해야 하나. 다음엔 어떤 주제로 영상을 올릴까? 아, 그냥 일하러 나가야겠다. 고객님께서 응답이 없어서 문 앞 사진 완료하려는 순간 문 열고 나오신다. 고객 요청 사항 없었다. 이젠 고객 요청 사항 필요 없다. 비가 많이 내린다. 그냥 집에 가야겠다. 비오는 밤에는 위험하다. 갑자기 전과 막걸리가 땡긴다. 집에 전화를 했다. 말 못했다. 지금 시간이 한 시였다. 오늘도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집으로 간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한다.